유다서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해라. 유다서는 유다인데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유다가 기록했고 주후 66년경 기록한 장소는 팔레스타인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그때 당시 잘못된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영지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이 교인들을 미혹하는데 교인들이 그 단번에 주신 믿음, 단번에 주신 도, 이거를 깨닫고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해야, 그래야 이 잘못된 것을 이겨낼 수가 있다. 이거를 말씀하는 겁니다. 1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를 쓴다. 너희에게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더욱 많을지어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동생이지만 그리스도의 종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니까. 야곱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를 쓴다 그랬습니다. 너희에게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더욱 많을지어다. 문안했습니다. 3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함께 받은 구원에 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 쓰기를 간절히 원하던 중에 성도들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을 위해 힘써 싸우라고 너희에게 편지를 써서 권면해야 할 필요를 느꼈다.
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함께 받은 구원에 대하여, 함께 받은 구원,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에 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를 쓰기를 간절히 원했다는 겁니다. 근데 원하는 중에 가만히 좀 생각해 보니까 성도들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을 위하여 힘써 싸우라고 너에게 편지를 써서 권면하여야 할 필요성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도리를 이렇게 일반적인 구원의 도리, 그걸 써서 보내려고 그랬는데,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단번에 주신 믿음, 단번에 주신 믿음을 위하여 힘써 싸우라. 단번에 주신 믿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단번에 모든 구속을 완성했습니다. 구속을 완성했기 때문에 단번에 주신 도리라. 히브리 9장 12절, 히브리 9장 12절.
12절 그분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피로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예, 그분은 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피로 단번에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셔가지고 영원한 속죄를 이뤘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단번에 우리에게 주신 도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진리가 우리에게 와 있고, 그리고 오순절 성령이 임함으로 오순절 성령도 단번에 오신 거고, 오순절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가 살아나는 것도 단번에 살아납니다. 단번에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대표기도 할 때 거듭나게 해주세요, 거듭나게 해주세요 그러면 좀 안 맞잖아요. 살아났는데 뭘 또 살아나게 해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믿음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 단번에 모든 죄를 용서해 줬다 이렇게 믿고, 또 하나님 말씀도 단번에 우리에게 주셨고, 오순절 성령도 단번에 우리에게 역사함으로 우리 죽었던 영혼도 단번에 살아났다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거기에 뭐가 인간의 행위나 인간의 노력, 인간의 자기의 이런 게 들어가면 그거는 이제 이상해지는 거예요. 거기에 뭘 보태면 그 다음부터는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기 4절에 이는 어떤 이들이 몰래 들어왔기 때문이다. 이 단번에 주신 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도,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죄를 용서받은 것, 또 우리 죽었던 영이 살아난 것, 또 우리가 점점 예수를 닮아가는 것, 닮아가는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닮아가는 것. 그리스도로 우리가 살아나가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날마다 역사하는 역사를 따라가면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사람의 노력, 인간의 힘으로 한다고 하면 그건 문제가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구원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가 구원을 이뤄서 예수를 닮는 거는 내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을 자꾸 순종하면 자꾸 그리스도 형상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단번에 주신 도예요. 단번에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와 있다. 이렇게 믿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단번에 우리에게 와 있는데 내가 아직 어리고 어느 때는 졸고 그래서 잘 깨닫지를 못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깨닫지 못할 때는 교회 안에 이상한 교리가 들어오면서 이단이나 잘못된 것이 가만히 들어온다. 가만히. 이거를 막아야 돼요. 가만히. 그래서 우리가 이 단번에 주신 도, 단번에 주신 믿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늘에 앉아있다 이렇게 믿어야 돼요. 어디에 써 있어요? 에베소 2장 6절에 써 있습니다. 그 단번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앉아있는 거예요. 단번에. 예수 믿는 사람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해가지고 믿음을 선물로 받는 그 순간 하늘에 가서 어떻게? 앉아있는 거예요. 하늘에. 단번에 가서 앉아있는 거예요. 천국 갔다가 지옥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단번에 주신 믿음이라는 건 믿음이 올 때 하늘나라가 같이 온 거예요. 그걸 보고 단번에 주신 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왜 잘 모르냐? 왜 잘 몰라요? 어려요, 어려. 아버지가 세계 1등 부자고 아버지가 모든 걸 주장하고 아버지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걸 그런 능력 있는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데도 아이가 어리면은 우리 아버지가 저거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리면은.
그런데 자라나면, 아, 우리 아버지는 이건 뭐 능력이 무한하구나. 이걸 알게 돼요. 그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하늘나라가 나에게 와 있구나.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내가 있구나. 이거를 알게 된단 말이에요. 자라나야 돼, 자라나야 돼. 자기를 건축하라는 말이 그거예요. 그건 이제 뒤에 가서 나오는데, 무한히 자라나라는 거예요. 자라나야 돼. 단번에 주신 도를 받아가지고는 거룩한 믿음 위에 그 안에 거룩한 역사가 있어요. 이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역사를 따라서 어떻게 해요? 순종. 우리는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좋은 마음. 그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마음을 늘 순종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그러면 자꾸 그 안에 생명의 역사가 커지는 거예요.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그 하늘나라 하나님의 세계는 단번에 준 거예요. 한 번에. 단번에 우리에게 온 거예요. 한 번에 다 온 거라고. 믿을 때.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는 동안에 이제 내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을 순종하면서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는 거예요. 그 유다서 20장 보세요. 20절. 유다서 그 뒤에 보면은 20절.
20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라. 또한 의심하는 자들은 불쌍히 여기고 어떤 이들은 불에서 이끌어내어 구원하며 어떤 이들은 육체로 더럽혀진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불쌍히 여겨라.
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 그리고 성령으로 기도하라. 그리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라는 거예요. 잘 지키면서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우리는 거룩한 믿음을 받았습니다. 거룩한 세계가 우리에게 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자기를 건축하라는 거예요. 건축하라는 거는 그 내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을 자꾸 순종하면서 하나씩 순종해 나가면서 집을 짓듯이 아주 하나님의 형상을 이뤄나간다는 거예요. 이거는 단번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단번에 온 믿음이라는 건 예수 믿을 때 하늘나라 하나님에 속한 경건한 거, 영생에 관한 거, 보배로운 믿음, 그게 단번에 우리에게 다 왔다는 거예요. 다 와 있어요.
이게 와 있는데 이제는 이거를 내 안에 얘가 자꾸 그 성령이 역사를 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말이잖아요. 이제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자꾸 성령께서 말씀을 가지고 또 좋은 마음으로 우리가 있는 현실에서 우리를 감동하고 인도합니다. 그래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따라가면 집 짓듯이 이렇게 드러나요. 드러납니다. 그 사람 속에 거룩한 역사가 있는 거 드러납니다. 그 사람 속에 진실한 영, 진리의 영, 그 진실한 영이 역사하는 게 드러납니다. 그게 자기를 건축하는 거예요. 이 믿음을 선물로 받아서 내 안에 있어요, 지금. 있다고. 있는데 이제 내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을 따라 자꾸 순종해 보면, 자꾸 순종하면은 집 질 때도 그렇잖아요. 도면이 있어요, 도면. 도면 보고는 이게 이렇게 지어질까? 그러지? 근데 뭘 자꾸 뭐 갖다 하고 뭐 하다 보면 뭐예요? 어? 오, 야. 그 평평한 가운데 거기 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가운데 어떻게 여기다 집을 짓네? 그래가지고 집을 짓는 것처럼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이 그 베드로전서에 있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줬다는 거. 베드로전서 보세요. 베드로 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거 베드로 후서 1장에 보면 3절, 베드로 후서 1장 3절 다 같이 그분의 신성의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신의 영광과 더불어 우리를 부르신 분을 아는 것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로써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하나님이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성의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줬다. 보배로운 약속을 우리에게 줬다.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에게 줬다. 그게 단번에 주신 도예요. 단번에 주신 믿음. 단번에 주신 도라고. 근데 그거 받아가지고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단번에 주신 믿음, 단번에 주신 도, 그걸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처음에는 잘 모릅니다. 처음에는 잘 모르는데 단번에 주신 이 믿음을 받으면요, 사람이 갑자기 바뀌어. 그래서 늘 근심, 걱정, 낙심, 괴로움, 죽었으면 좋겠다 이러던 사람이 갑자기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예수를 모시고 가면은 걱정 없다 하고 자꾸 입에서 뭐가 나와요? 찬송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이건 그냥 앉아도 즐겁고 들어가도 즐겁고 나가도 즐겁고 그 기쁨이 계속 그 안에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기 전에는 늘 근심, 걱정, 어디 가면 좋겠느냐, 어디로 가야 되느냐, 아주 괴롭다, 힘들다 그러던 사람이 단번에 주신 믿음, 단번에 주신 도, 그게 이 안에 이제 이렇게 역사를 하니까 그게 성령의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꾸 나와요. 그 안에 있는 게 자꾸 나온다고. 저희가 깨달은 게 있으면 깨달은 게 또 자꾸 나오고, 기쁨이 있으면 기쁨이 자꾸 나오고, 감사가 있으면 자꾸 감사가 나오고. 저 사람이 단번에 주신 믿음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조금 있어 보니까 가는 곳마다 찬송하고 가는 곳마다 감사하고, 그죠? 그저 얼굴이 벙글벙글하고 막 그러면서 아주 이렇게 막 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그 거룩성, 또 진실한 거, 또 늘 감사하고 기쁜 거예요. 이게 드러난단 말이에요. 드러나. 그게 거룩한 믿음이 뭐예요? 자기를 건축하는 거예요. 거룩한 믿음이 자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어나가는 것처럼. 내가 짓는 게 아닙니다. 이거 아주 잘 아셔야 돼요. 단번에 주신 믿음은 선물로 받아서 경건의 생명의 경건에 속한 모든 신령한 것, 하나님의 신적 능력으로 이 신령한 이 경건에 속한 모든 걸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었다는 거예요. 보배의 약속도 주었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주었어요. 줘가지고 이제 그 안에 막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금덩어리 하나 받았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사람이?
금덩어리 하나 받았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좋아가지고 이건 뭐 그냥 뭐 얼마나 싱글벙글 그냥. 그리고는 그 안에 금덩어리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어떤 사람이 지금 막 어렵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게 하나님께 받은 거 있는데 이거 가지고 그 사람 좀 도와주자고. 그게 드러나는 거예요. 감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하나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을 좀 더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게 거룩한 믿음이 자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건축하는 거예요. 이거 잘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몰래 들어오는 게 문제예요. 어떻게 들어왔어요? 몰래 들어와가지고 살그머니 교회 안에 살그머니 들어와가지고서는 그 이 단번에 주시는 도를 가지고 거룩한 믿음에 자기를 건축하는 이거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큰 문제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거를 회복해야 돼요. 이거를 회복하라고. 코로나가 걱정이 아니고 <laughs> 코로나도 하나님이 보낸 거예요. 이제 앞으로 3개월 동안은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제 3개월 지나면 좀 나아지지 않겠나. 어저께 뉴스에 의하면은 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만 3월까지 약 한 3, 4천 명 이상 나온대요. 그때는 아마 이제 3단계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실시간 이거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든지 이제 우리 사랑하는 백성들이 은혜 받아야 되니까 간접적으로라도. 이 실시간 이거 하는 거는 요한 3서가 보면은 그 앞에 보면은 요한 3서 1장 13절에 보면은 너에게 쓸 것이 많으나 나는 먹과 붓으로 너에게 쓰기를 원하지 않고 너를 곧 만나게 되기를 바란다. 그러면 우리가 얼굴을 마주대하여 말하게 될 것이다. 그러죠? 그러니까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할 말이 많아요. 그런데 종이는 뭐 그때 종이 아니 뭐 양피 같은 거 거기다 이렇게 뭐 써서 이렇게 아니면 뭐 어떻게 써가지고 보내는데 한정돼 있단 말이에요. 한정돼 있어요. 만나서는 전해줄 게 많아요. 그러니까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이게 이제 비대면이에요. 비대면. <laughs> 편지를 써서 이걸 보고 교회 안에 참으로 이 악에 쓰지 말고 선한 일에 열심 내는 사람이 되라. 그런 거예요. 요한 3서는요.
그러나 내가 이제 가서 너희를 어떻게 만나서 얘기해 보면 좋겠다. 만나서는 더 참, 할 얘기가 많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는 이게 통신이 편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뭐예요? 여러 뭐 많잖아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라도 보내서 어디 가든지 하나님 뜻이 뭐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어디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의식하고 살라는 거예요. 어디나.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자기 생각인지 마귀의 역사한 충동인지 이걸 분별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뭘 배워야 되는 거예요? 성경. 그 성경을 직접 이렇게 배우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뭐 불가능하잖아요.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보는 견해에서 그렇게 안 되기를 바라지만 앞으로 한 3월까지는 굉장히 보이기 어렵지 않겠냐. 그러니까 그냥 3개월을 그냥 이때까지도 참았는데 뭐 1년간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보호해 줄 걸 믿고 3개월 지나면은 좀 누그러지면서 백신 나오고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이 또 이렇게 은혜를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마음을 넓게 먹으라는 거예요. 막 조급하게 어떻게 하면 좋겠냐. 지금 뭐 굉장하죠. 지금 뭐 학원 선생들, 뭐 소상공들, 너무너무 힘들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 말조심들 좀 하고 서로 조금 마음이라도 좀 좋게 먹고, 그리고 하여튼간 암호가 뭐예요? 3개월 참자. <laughs> 암호가 뭐예요? 우리 암호, 동광교회 암호 뭐예요? 3개월 참자. 아니, 10달도 지내왔는데 뭐. 10달도 하나님 은혜를 보아서 왔잖아요. 그리고 확신 하나 갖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마스크 다 하고, 예? 철저하게 음식 먹을 때 꼭 손 씻고, 음식 먹을 때 손 씻고, 집에서라도 이 따로 밥을 이 반찬 따로 먹고 소독 잘하고, 우리 진영을 깨끗이 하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면 하나님이 도와줄 걸 믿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이 단번에 주신 도, 어떻게 주셨다고요? 다 예수 믿을 때 다 맞다 이렇게 믿으셔야 돼요. 근데 요거를 살짝 돌려가지고 이제 요 뒤에 이상한 사람들 4절부터 여기 저 19절까지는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그건 이제 다음에 하자고요. 이 사람들은 이거는 뭐 하여튼 비슷한데 살짝 돌리는 거예요. 비슷한데 살짝 돌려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게 살짝 돌리는가 하면요. 여기 보면은 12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11절. 이것이 너희 사랑의 잔치에 숨은 암초들이다. 그들은 두려움이 없이 너희와 함께 잔치를 벌림으로 자기만 먹이는 목자이고 바람에 날리는 물없는 구름이고 두 번 죽어 뿌리가 뽑히는 늦가을 열매 없는 나무이며 자기 수치의 거품을 내뿜는 바다의 거친 파도이며 떠돌아다니는 별들이니 그들에게 캄캄한 어둠이 영원히 예비. 이 보세요. 이게 비슷한데 살짝 돌리는 거예요. 뭐라고 그런가 하면은 이것들이 너희 사랑의 잔치, 이거 애찬이에요, 애찬. 교회에서 옛날에 초대교회는 성찬한 다음에 또 따로 모여서 애찬을 했던 거예요. 우리 이제 점심 먹는 것 같은 거예요. 서로 이제 교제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랑의 애찬을 하는데 속에는 숨은 뭐가 있다고요? 암초. 암초가 뭐예요? 물이 이렇게 쭉 있으면 있는데 그 밑에 뭐가 있어요? 암초가 있으면 배가 모르고 쭉 가다가 어떻게 해? 걸리면 배가 깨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교회 나와가지고 애찬도 하고 교제도 하고 다 하는데 살짝 이상하게 돌아간다. 이런 거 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려움 없이 너희와 함께 잔치를 벌리고 자기만 먹이는 목자. 근데 이 음식을 대접하는 건 좋은데 무슨 목적을 가지고 대접을 하더라고요. 이게 자기만 먹이는 목자들입니다. 우리가 대접하는 거 그 귀한 거 아니에요? 그러나 순수하게 해야 돼요. 진정으로 고마워서 하고. 근데 내가 이렇게 대접하면 나를 이렇게 좀 해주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한다. 이것도 교회 안에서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람에 날리는 물 없는 구름. 이거는 뭐예요? 굉장한 것 같은데 생명의 역사가 없고 두 번 죽어 뿌리가 뽑힌 늦가을 열매 없는 나무. 아예 이제는 뭐예요? 뽑혔는데 몇 번 뽑혔어? 두 번 죽어가지고 완전히 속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수치의 거품을 내뿜는 바다의 거친 파도. 이건 뭐예요? 파도가 팍 치면 거품이 일어나죠, 거품. 예? 근데 조금 지나면 뭐예요? 뭐가 왔다 간 거야? 아무것도 없다 이거예요. 떠돌아다니는 별. 유리한단 말이에요. 전도한다고 돌아다니는 건 좋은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문제만 일으키는 거예요. 그들에게 캄캄한 어둠이 영원히 예비되었다. 그래서 이 잘못된 사람들을 4절에서 이 19절까지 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거는 이제 다음에 이렇게 또 자세히 하는데, 그러니까 교회 안에 이 잘못된 걸 따라가다가 단번에 주신 도, 단번에 주신 믿음을 놓치지 말라. 그러니까 단번에 주신 믿음을 딱 붙잡고 걸어간 믿음 위에 자기를 어떻게 해요? 건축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